안녕하세요. 저는 어, 제 목소리 이상하게 들려요. <laughs> 왜 스마트 교육이라는 약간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온 신암초등학교 김재동입니다. 왜라는 게 있어서요. 왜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 오늘 왜 이 자리에 나오셨나요? 스마트 교육이 궁금해서 나오신 사람 손. 어, 네, 많으시네요. 감사합니다. 혹시 인류의 기원이 궁금해서 나오신 선생님 계신가요? <laughs> 네, 인류의 기원은 이제 이따가 프로메테우스가 알려드릴 테고 저, 저와 함께 스마트 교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은 최초의 컴퓨터라고 불리는 그 에니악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미국에서 개발된 건데요. 무게가 삼십 톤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크기가 엄청나게 크죠. 그런데 어, 이천 년대 들어서 바로 이런 컴퓨터보다 훨씬 더 기능이 좋은 컴퓨터가 바로 내 주머니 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이 이렇게 많이 발전을 하고 이런 기술의 발전은 우리 생활 모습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지하철 타면 다들 뭐 하고 계셨나요? 책 읽으셨어요? 아, 역시 선생님들 다르시네. <laughs> 저는 지하철 노선도 봤거든요. <laughs> 근데 어, 요즘은 지하철 노선도 보는 사람이 없죠. 다들 스마트폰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뉴스를 읽기도 하고, 그리고 뭐 드라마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사실 우리의 아이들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아이들을 바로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들은 그런 기술의 변화를 되게 빨리 받아들이고 당연하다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어, 칠판을 보면서 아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는 클릭할 수 있는 아이콘이 없는데요. 이게 진짜 우리의 아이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기술이 변하고 생활 모습이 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변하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는데요. 어, 이천육 년에 세계 미래학회에서 발표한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날 알고 있고 사용하고 있는 지식이 이천오십 년경에는 전체 사용 가능한 지식의 한 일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 년 내에는 어, 대부분의 지식들이 컴퓨터에서 공유가 되고, 그 다음 대학 신입생이 배우는 지식이 사, 사 학년이 되면 거의 낡은 지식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어, 십 년마다 경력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하나의 직업을 가지는 게 아니라 여러, 여러 가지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미래에는. 그러면 결국 사회는 어, 끊임없이 뭔가를 공부해야 되는 평생 학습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교육은 어떻습니까? 그런 평생 학습자를 길러내기 위한 교육이 준비되고 있나요? 영국의 철학자이자 수학자였던 화이트헤드가 교육의 목적에서 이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 교양은 사고력의 과정이며 단지 박식에 그치는 사람은 어, 아무런 쓸모가 없다.
저는 여전히 이렇게 단지 박식에 그치는 사람들을 우리가 여전히 길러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인재는 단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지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교육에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교육이 물론 이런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유일한 수단은 아니지만 어, 이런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교과부에서 발표한 스마트 교육 추진 전략을 보면 스마트 교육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교육은 교육 환경, 내용, 방법, 그리고 평가 등 교육 체제를 혁신하는 동력이라고 합니다. 그럼 결국 스마트 교육은 단순히 새로운 스마트 기기나 이런 기술들을 하-, 사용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바로 교육의 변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교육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했고, 어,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학생들을 믿어주는 선생님입니다. 사실 학교에서 휴대폰 사용을 다들 금지하고 있잖아요. 대부분 금지하고 계시죠? 어, 다들 서-, 허용하시나요? <laughs> 금지하고 있는데, 어, 저는 사실 이렇게 금지하는 이유는 아이들이 그 휴대폰을 제대로 쓰지 못할 거라는, 교육적으로 쓰지 못할 거라는 그런 불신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것을 깨는 것부터 시도를 해봤는데요. 음, 토의, 토의학습이나 모둠학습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로 연락할 기회, 기회가 많아지고 해서, 어, 방과 후나 아니면 주말에 서로 연락을 잘 할 수 있도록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얘들아 휴, 휴대폰 좀 꺼내봐 라고 했더니 애들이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놀라면서 꺼내더니 제가 연락처 좀 주고받아 했더니 이렇게 즐거워하면서 연락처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모둠별로 단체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라 라고 해서 이제 반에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한 대여섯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둠별로 한 명 정도 되니까 저한테 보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되게, 어, 스마트폰을 그 학교에서, 핸드폰을 학교에서 쓸 수 있다는 것 자체 되게, 어, 흥미로워했고, 이런 것들은 이런 활동뿐만 아니라 뭐 동기유발 단계라든지 아니면 학습 정리 단계에서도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얼마든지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 전문가인데요. 어, 그 주어진 교육과정에 맞게 그리고 주어진 교과서를 그냥 진도에 급급해하면서 가르칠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육과정 전문가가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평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기존에 지식 전달 위주의 수업을 하다 보면 아까 얘기했던 그 미래 역량, 그러니까 창의력이라든지 의사소통 능력, 그 다음에 문제 해결력 이런 것들을 길러주기에는 어, 적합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프로젝트 학습이나 문제 중심 학습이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거는 지니쌤이라고도 널리 알려진 그 정유진 선생님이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공유하신 역사 수업 아이디어인데요. 그 고려의 무역과 대외관계에 대한 수업을 하시면서 음, 이런 게임을 준비하셨습니다. 학급을 전체를 세 모둠으로 나누고요. 고려 모둠은 부러진 연필 한 자루, 그리고 송 모둠은 연필 깎기, 그 다음 아라비아 상인 모둠은 카드 스무 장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각 모둠의 목표는 동일합니다. 뭐냐면 어, 연필로 표시한 카드를 가장 많이 가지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서로 어, 주고받아야 할 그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모둠별로 아, 우리가 어떻게 이 무역을 하는 전략을 세워야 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토의를 하고 어, 협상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협상이 결렬되면 어, 재협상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다 정리해서 작은 단편 소설 쓰기를 하면서 이런 활동을 정리를 합니다. 저는 요즘 자서전 쓰기를 아이들과 하고 있는데요. 그 자서전 쓰기를 하게 된 이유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니네는 꿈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저는 꿈이 없어요 라는 대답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럼 네가 좋아하는 건 뭐야? 라고 물어보면 아, 저는 좋아하는 것도 없어요 라는 대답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 참 문제가 있겠구나 싶어서 자서전 쓰기를 했어요. 자서전 쓰기는 기본적으로 내가 태어나서부터 어, 은퇴할 때까지의 과정을 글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 표현하는데 단순히 내가 어떤, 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겠다만 쓰는 게 아니라 음, 그 직업을 가졌을 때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 이루고 싶은 가치가 무엇인가를 아이들이 표현할 수 있도록 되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나는 의사가 되겠다 하면 단순히 의사가 되어서 아이들을, 아니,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겠다 이게 끝이 아니라 의사가 되어서 어, 뭐 암을 치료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신약을 개발해서 전 세계인들을 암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겠다 이런 가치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어떤 시험을 봐야 되고 어떤 대학을 가야 되고 그러려면 어떤 고등학교에서는 무엇을 해야 되고 중학교는 어디를 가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보다 명확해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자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생각보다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모르고 직업에 대해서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직업에 대해서 먼저 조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직업을 써보기도 하고 그다음 모르는 직업들을 추가로 조사를 해서 그 직업이 하는 일이 뭔지를 정리한 내용이고요. 어, 지금 이제 그 직업의 조, 조사만 하고 끝난 게 아니고 뭐 그 성향 검사라든지 아니면 진로 검사 해서 나의 성향에 맞는 직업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조사를 끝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서전을 읽고 자서전 쓰는 단계만 남았는데 자서전을 쓰고 나면 음, 이걸 출판을 온 오프라인으로 할 예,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 출판 기념회도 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음, 동영상을 찍어서 학부모님들과도 함께 공유를 하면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어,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아이들이 공부하지만 그냥 초등학교를 지내면서 기억할 만한 추억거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뮤직비디오도 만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뮤직비디오는 기본적으로 가사에 있는 내용을 어, 어떤 사진 또는 어떤 동영상으로 나타낼까를 이제 정리를 해서 만드는 건데, 노래를 정하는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학급회의를 연 거죠. 학급회의를 열어서 어떤 노래를 뮤직비디오로 만들 건지 정하고, 그것이 정해지면 어, 가사를 다 뽑아서 모든 별로 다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그 가사에 맞는 장면을 만들기 위한 어, 아이디어 회의를 진행했고요. 그런 아이디어들을 모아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 가장 참신하고 어, 재미있는 아이디어들을 모아서 뮤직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변화에 관심을 가지는 선생님입니다. 어, <clears throat> 왼쪽 위에 있는 거는 우리 주변의 모습을, 그러니까 거리view, 뭐 road view, street view 이런 이름으로 불려지는 서비스인데요. 우리 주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지도 서비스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회 수업 시간에도 물론 활용할 수 있지만 어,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국어 수업 시간에도 활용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 간판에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 고유어, 외, 그 외국어, 외래어 수업을 할 때 어, 얘들아 우리 주변, 우리 마을 주변에 있는 간판을 한번 살펴보자. 그리고 외래어랑 외국어로 되어 있는 간판들을 우리의 고유말로 한번 바꿔보자. 이런 활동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서비스들이 있기 전에는 아이들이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직접 동네를 돌아다녀야 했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모아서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박물관을 저렇게 지도처럼 나타낸 건데요. 여기 있는 사진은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용산에 있는 그 국립중앙박물관에 가지 않더라도 아이들이 직접 거기에 있는 작품들을 살펴보고, 그리고 모든 사진들을 고해상도 카메라로 찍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작품 해설까지 확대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박물관에 가지 않더라도 뭐 삼국의 문화재를 조사해보고 특징을 살펴보고 서로 비교할 수 있는 활동을 제 컴퓨터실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왼쪽에 있는 거는 어, 아이패드를 미러링해서 이제 공간의 제약이 없이 티비에 있는 티비로 이제 화면을 전송하는 기술인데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뭐 수학 교과서를 피디에프를 넣어서 수학 시간에 활용하기도 하고 다양한 교육적 앱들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 포토신스라는 앱인데요. 내가 있는 이 화면을, 장면을 삼백육십 도로 촬영을 해서 어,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연평도에 갈 일이 있어서 연평도의 그 포격 현장을 찍은 건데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현장을 생생하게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학기 초에 학부모님께 보내는 편지를 쓰면서 거기에 큐알코드를 같이 삽입해서 어, 선생님의 연락처, 그리고 사진, 그리고 간단한 인사말 정도를 같이 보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음, 공유를 하기도 합니다. 의견을 주고받고요. 오른쪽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학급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짧게 잠깐 얘기했던 것들은 사실 모두 다 도구인데요. 이 도구라는 거는 내가 어떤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걸 도-, 보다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도구, 그래서 도구는, 음, 단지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 선생님들은 이런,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내가 이런 도구들이 있다는 것조차 모른다면 어, 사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결국은 아는 만큼 보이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이런 기술들도 많이 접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어, 왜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선생님이 되고 싶고 선생님도 그런 선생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가르칠까라고 고민하기 전에 이것을 왜 가르치지? 라는 고민을 하고 그 고민에 대한 답을 찾는다면 어, 이것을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지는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을 믿어주고 그다음 항상 새로운 것들을 어, 왜라는 질문을 하면서 새로운 것에 관심을 가지는 선생님이 스마트 교육의 가장 핵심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주소들은요, 스마트 교육과 관련해서 새로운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는 어, 곳인데요. 페이스북 그룹이랑 팀블로그입니다. 그래서 한번 와보시고요. 어떻게 하는 거지? 모르시지만 일단 들어가 보세요. 페이스북 뭔지 모르지만 일단 들어가서 가입도 해보고 로그인도 해보세요. 그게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